너를 처음 만났던 그날부터 어색한 기분은 없었어. 너는 항상 나의 곁에 있는 친구처럼 편안한 존재.
Our model just takes a single input image of a person and generates a video of that person in that image talking. We can reenact people speaking in different languages and animate not only the face but also the body. Our model just takes a single input image and generates a video of the person in that image talking. We can reenact that person speaking in different Nuestro modelo toma una única imagen de entrada y genera un vídeo de la persona en esa imagen hablando. Podemos recrear a esa persona hablando en diferentes idiomas y animar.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회생활 사십오 년차 인공지능 아재 사월 이일 두 번째 빅뉴스로 찾아뵙습니다. 보시는 화면의 내용이 중국의 트위터가 올린 내용입니다. 구글이 중국에서 바이두에게 패배했다는 로빈 리의 농담이 아직 식지 않았을 때 구글은 브이로그를 출시했습니다. 이것은 구글과 바이두의 격차가 아니라 중국이 서구에 뒤쳐 있음을 묘사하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저 큰 바보들이 아직도 이렇고 저렇고 이야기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비꼬는 중국 사람이 중국의 이 로빈 리를 풍자하는 트위터가 지금 한 시간 전에 올라왔습니다. 번역을 해보면은 참 재밌어요. 로빈 리가 중국에서 구-, 구글의 바이두와의 격차가 아직 식지 않았다는 고 조롱한 것처럼 구글은 블로그를 출시했습니다. 구글이 바이두와의 격차를 벌리는 것이 아니라 중국 전체가 수백 년 동안 꾸준히 서양에 뒤처져 있고 거대한 모래 조각가들이 여전히 이것저것을 지배하기 위해 고민하고 있다는 것을 반영합니다. 이렇게 막 백 퍼센트 번역이 완벽하진 않은데요. 여하튼 한탄하는 내용도 있고 조롱하는 이야기도 섞여 있습니다. 구글의 이 영상은 제가 브이로그에 대한 부분은 한 이 주일 전에 올려드렸죠. 올려드렸는데 지난번 그 올렸던 영상보다 이, 이 입의 움직임을 보면은 훨씬 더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처음에 발표했던 데모 버전인데 그 데모 버전 자체가 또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처음에 올렸던 데는 약간 어색한 부분들이 일부에 있었어요. 영상 속에서. 근데 이게 이 출시를 앞두고 많이 개선이 된 부분을 지금 올린 것 같습니다. 특히 이 사람이 나왔던 부분이 약간 어색했었는데 굉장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지금 손의 움직임도 그렇고 이 전체적으로 지난번 데모 버전에서는 이 이미지 한 장으로 손과 팔 이렇게 움직이는 영상들이 약간은 어색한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굉장히 이게 좋아졌고요. 영상 편집 부분에서도 지금 눈을 감고 하거나 이러는 부분인데요. 눈을 감거나
And generates a video of the person in that image talking. We can reenact that person speaking in different languages and animate.
이 영상은 이렇게 비디오 촬영을 했을 때 눈을 감거나 입을 다물고 있거나 이런 잘못된 영상을 전부 수정을 하는 inpainting 기능이죠. 그런 부분이고, 움직이고 말하는 사람들을 생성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에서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는데 지난번보다는 이 비디오가 교체가 됐습니다. 상당히 자연스러워졌어요. 지금 이거를 공개 출시했다고 지금 뉴스가 속보로 트위터를 통해서 뜨고 있는데 실제로 사용을 할 수 있을지 찾고 있는데 제가 찾지를 못했습니다. 영상 번역도 지금 말씀드렸지만 영상 번역은 영어를 스페인어로 바꾸었을 때 입 모양이 다르죠. 어순이 다르고 특히 한국어하고는 어순이 반대이기 때문에 그 어순이 바뀌어서 발음이 달라질 때 이 입 모양을 바뀐 언어로 동기화시켜서 정상적으로 발음하는 것처럼 더빙을 하는 데에서 발생하는 이질감이 없도록 해주는 기능이거든요. 이런 부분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속보 형식이라 제가 트위터에서 지금 여러 개를 보고 있습니다. 여러 개를 보고 있는데 제일 먼저 올린 사람은 이 열다섯 시간 전에 올렸어요. 브이로그를 출시를 한다고. 이게 fake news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렇지는 않은 것 같고 fake news 같지는 않고 구글이 방금 블로그를 출시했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동영상의 미래를 완전히 바꿔놓을 것입니다. 인도 분이신지 모르겠어요. 구글이 블로그를 출시했는데 정말 놀랍습니다. 이는 동영상의 미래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 중국 분이에요. 중국 분인데 이렇게 긴 글을 올렸는데 한번 보시면은 에이아이 분야에서 동영상의 중요성은 몇 가지 데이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업의 팔십육 퍼센트가 기업 전략 개발의 일환으로 비디오 마케팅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틱톡의 인기로 해서 비디오 마케팅 촬영 및 편집 인력의 오십 퍼센트는 평균 근무 경험이 이 년 미만이고 나머지는 오십 퍼센트는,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이제 막 이 업계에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고요. 비디오 마케팅 담당자의 구십삼 퍼센트, 구십사 퍼센트는 앞으로도 계속 비디오를 사용할 계획이다. 그리고 짧은 노-, 동영상을 촬영할 좋은 아이디어가 있지만 카메라와 화면을 마주하면 긴장되고 불편해집니다. 구글의 에이아이 비디오를 사용하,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긴장해도 누구나 연예인처럼 자연스럽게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거죠. 구글의 구글 브이로그는 다음과 같은 이유로 혁신적입니다. 손쉬운 제작, 그리고 카메라 조명 및 편집 소프트웨어를 없애버립니다. 필요 없다는 거죠. 그리고 맞춤 설정 가능한 아바타, 자신의 만화 버전을 원하든 공식 블로그를 원하든 브이로그는 자신의 고유한 스타일을 반영하는 아바타를 만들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사실적인 애니메이션, 투박한 로봇 움직임의 시대는 지났습니다. 브이로그의 인공지능은 자연스러운 표정, 신체 언어, 립싱크를 생성하여 아바타에 생기를 불어넣습니다. 그리고 이 가장 중요합니다. 인공지능 아재가 보기에는 누구나 접근 가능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는 연세가 칠십이 되든 팔십이 되건 관계없이 아이디어만 있고 열정만 있으면은 기술 전문 지식에 관계없이 매력적인 비디오 콘텐츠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상력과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 오히려 유리한 시대가 왔다는 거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인공지능은 차별화를 시키는 것이 아니라 지식의 평준화, 그리고 기술, 자본, 스킬의 장벽을 해소시켜 줌으로써 누구나 십 대에서 팔십 대까지, 구십 대까지 누구나 움직일 수 있고 자, 지각 능력이 있다면은 비디오 영상으로 콘텐츠를 자기가 살아온 인생의 경험 또는 아이디어를 가지고 획기적인 영상을 제작을 하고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는 의미가 되는 겁니다. 이제는 소수의 스킬을 가진 소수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겁니다. 거기에 큰 의미가 있는 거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이 인공지능이라는 메가트렌드에 반드시 참여하셔서 용기를 가지시고 하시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의 소라가, 소라가 있었지만은 이 구글의 브이로그가 오히려 더 이용자에게 손쉽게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지금 여기에도 보면은 중국 분이신데 이렇게 발표를 했고요. 이 마디니 이분이 열다섯 시간 전에 가장 먼저 올렸어요. 브레이킹 뉴스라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이분이 올린 건데 굉장히 반응이 뜨겁습니다. 그걸 재 리트윗 하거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 이 부분은 번역이 되다 보니까 조금 로키 비트코인이라고 된 분이네요. 그리고 마크 비달 이분도 보면은 굉장히 긴 글을 올렸습니다. 긴 글을 올렸는데 이, 이런 여러 가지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이 브이로그가 단지 비디오의 미래에 대한 약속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이는 현재의 기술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이니셔티브를 통해 우리는 디지털과 현실, 창조와 상상의 사이에 경계를 모호하게 만드는데 한 걸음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런 글을 올렸네요. 지금 보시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트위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여기에서 이분은 보면은 조금 중국 분이신데 한탄을 하는, 또 중국이 구글을 앞섰다고 하는, 바이두에 대해서 구글이 앞섰다고 하는 부분을 조롱하는 그런 글까지 올라오는 걸 봐서는 이 구글의 브이로그의 출시가 이끌고 올 파장이 굉장히 클 것 같습니다. 이분은 이 원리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여기도 중국 분인데 중국 사람들이 이 발빠르게 많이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 스페인어권에 있는 분 같아요. 반응입니다. 그래서 구글의 브이로그가 공식적으로 출시가 됐다는 발표를 들으면서 제가 단기간에 짧은 시간에 여러 군데를 찾아봤는데, 검색을 해봤는데 공식적인 출시 링크를 확인을 못했어요. 그래서 확인이 되면은 속보로 인공지능 아재의 구독자님들께 가장 빠르게 사용해 볼 수 있도록 저도 사용해 보고 싶고요. 그 내, 내용을 가지고 속보 형식으로 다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예, 내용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해 주시고 지인들에게 많이 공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